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따스한 무드의 라이프아도너 무선 LED 단스탠드로 포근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은은한 빛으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23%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제주 흑돼지 육포 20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4% 할인을 통해 43,380원에 부드럽고 촉촉한 육포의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상큼한 차파이 5가지 맛 15개 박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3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어요. 커피, 차 음료를 찾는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달콤한 리터스포트 스마티스 밀크 초콜릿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과 알록달록 스마티스의 조화가 환상적인 이 제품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달콤한 코코넛 향 가득. 부드럽고 풍미 깊은 달콤퐁당 코코넛 파우더가 9% 할인된 8,000원에 코코아, 라떼 등 다양한 음료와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